이번에는 세 번째 단계인 성숙 단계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가 성장 단계인데 이번엔 더욱더 무르익어 가지고 성숙 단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 시기를 의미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석유 파동이 생기는데 그 석유 파동이 생기기까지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지국가가 매우 발달한 시기입니다. 보통 우리가 제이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끝나는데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약 삼십 년간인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즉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 약 삼십 년간을 우리가 복지국가의 황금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황금기라고. 그래서 영어로 골든, 금이, 금이 골드니까 골든 에이지, 이렇게 해서 황금기라고 부를 정도로 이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중반은 복지국가가 매우 크게 발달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경제가 아주 잘 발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 구성원들의 생활 수준이 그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즉 성숙 단계의 시기에 주요한 특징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의 범위가 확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소득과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의료, 건강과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사회서비스 프로그램의 범위가 확대가 되었고, 그리고 그 공공지출에서, 즉 공적 지출에, 지출이 국내 총 생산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즉 정부가 공적으로 지출하는 그 자금의 양이나 비율이 높아졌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국가가 그 복지나 그런 영역에 많이 관여하고 투자하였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국가의 역할을 따져보면은 국가가 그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그, 그, 그동안에 주변에, 즉 그동안에 그 주류층에 끼지 않았던 사람들의 사회적 권리와 경제적 권리를 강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소수민족 또는 그, 그 주류 세력이 아니었던 그런 계층들, 그리고 도시빈곤층, 즉 일반적으로 취약층들의 사회적 권리와 경제적 권리를 강조를 하는 데 있어서 국가가 큰 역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공부문에서의 고용이 크게 증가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공적인 부분, 우리가 민간 부분이 아니라 공공부문에서도 사람들을 많이 고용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성숙 단계의 주요한 사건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 사회복지 정책과 관련하여 사회복지 정책의 역사와 관련하여 큰 의의를 지니는 것이 이 미국의 존슨 대통령이 빈곤과의 전쟁을 실시한 것을 들 수가 있고, 또 하나 이것과 관련해서 미국에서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를 실시한 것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빈곤과의 전쟁은 영어로 War on Poverty입니다. 그래서 빈곤에 대한 전쟁, 그런 의미를 지니는데 이것을 갖다가 빈곤과의 전쟁 또는 대빈곤 전쟁, 예, 빈곤에 대한 전쟁에서 대빈곤 전쟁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존슨 대통령 당시에 빈곤을 퇴치하겠다, 빈곤을 줄이겠다 해가지고 빈곤 문제를 해결하는데 크게 관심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빈곤과의 전쟁과 관련되는 것이 바로 위대한 사회, 그냥 그 영어 그대로 Great Society에서 위대한 사회 프로, 이제 이 당시에 존슨 대통령이 위대한 사회를 이룩하고자 했는데 그런 그 위대한 사회를 이룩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중에 하나가 빈곤과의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미국에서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를 실시했다고 했는데 여기 이제 그, 그 위대한 사회와 관련되는 것으로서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는 좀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메디케어하고 메디케이드입니다. 그런데 이 다시 돌아가시면은 이 메디케어는 영어의 그 메디컬, 우리가 우리가 의료를 의미하는 메디컬에다가 케어를 합친 것이고 메디케이드는 메디컬에다가 저 그 에이드, 에이드를 합친 것입니다. 즉 돕는다. 그래서 이 메디케어라는 것은 좀 단어가 비슷한데 잘 좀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케어라는 것은 노인을 위한 의료보험, 즉 한국어로 말하면은 노인을 위한 건강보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메디케어는 건강보험, 의료보험이다. 그런데 노인을 위한 건강보험, 의료보험을 말하고 메디케이드는 빈곤층을 위한 의료보호입니다. 즉 빈곤층을 도와주는 의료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빈곤층을 도와주는 의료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의료보호 또는 의료급여라고 부르는데 바로 그것이 바로 메디케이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디케어는 의료보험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그 사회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사회보험에 해당이 되고 즉 빈곤 아니 그 노인을 위한 건강보험이다. 그러니까 사회보험에 해당이 되고 메디케이드는 빈곤층을 도와주기 위한 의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것은 공공부조, 공공부조라는 것은 빈곤층을 빈곤층을 국가가 도와주는 장치, 국가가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공공부조라고 부르기 때문에 이 메디케어는 사회보험에 해당되고 메디케이드는 공공부조에 해당된다는 거, 그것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드, 여기는 이제 케이드, 여기는 케어, 그러니까 메디케어는 의료보험이고 메디케이드는 의료보호다, 즉 공공부조다. 그것을 좀 잘 기억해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럼 역시 그 세 번째 단계인 성숙 단계는 이렇게 간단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